반갑습니다. 거제농사달인입니다. 아, 어제 아침에 태풍이 많이 바람이 불었죠. 그래서 오늘 팔월 십이일인데 한번 농장일을 와봤습니다. 아, 그래도 태풍 대비를 잘 해놔가지고 크나큰 문제없이 다 지나갔네요. 깻잎도 이렇게 잘 묶고 이렇게 하고 각종 깨도 줄로 잘 묶어갖고 하고 태풍 오기 전에 일부 수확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해가지고 마무리하고, 그리고 또 무도 아직까지 커요. 아, 무 요즘 비싸던데 그래도 무가 한 아직도 열다섯 개 정도 남았어요. 이렇게 하고 밭은 조금씩 이제 배추 심어야 되니까 파놓고, 그리고 이것은 세 번째로 심는 옥수수가 이제 커요. 그런데 밑에 또 퇴비, 퇴비 좀 이렇게 다 줘놓고, 이 줄이 있는 이유는 옥수수가 넘어가지 말고, 그리고 또 바람에 다른 작물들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어요. 아, 배추밭 좀 이따 이제 배추를 심어야 돼요. 배추밭은 풀나지 말라고 비닐으로 덮어놓고, 이것도 한 십 일 있다가 십 일 안에 다 파놔야 돼요. 그래야 배추를 심으면 됩니다. 아, 땅콩도 이번 태풍 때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넘어지지 않고, 깨도 살짝 넘어졌는데 그래도 모두 이렇게 줄로 다 묶어 나갔고 완벽하게, 예, 태풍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런 콩도 넘어지지 말라고 다 이 쫄대로, 어, 원으로 해갖고 전부 저 끝까지 다 이 대나무로, 반달 대나무로 해갖고 다 이렇게 했어요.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되고, 이제 이쪽 가로는 또 다음 이 가로는 이제 무를 심을 겁니다. 무를 제일 먼저 무를 심을 때가 이제 여기에 비로 그리고 또 토양 준비 다 해놨어요. 바로 이제 심으면 이제 됩니다. 이미 일로는 쫙 저 끝까지 강가로. 아주 무가 여긴 잘 돼요. 콩은 참 잘 되고 있어요. 콩도 이렇게 넘어지지 마라 이렇게 대나무로 전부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 이번 태풍 때 깨 넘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농산물은 뒤돌아서 버려요. 뒤돌아서 버리고 하기 때문에 정수 전부 깨도 이 저 콩도 넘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다 해놓은 거예요. 깨가 그래도 다 잘 됐어요. 깨 지금 한 이십팔 퍼센트 태풍 때문에 미리 수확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콩도 딱 이렇게 하고 전부 이렇게 넘어지지 말라고 모든 농산물들을 다 사람도 잘 못 넘어 다 묶어놨어요. 이렇게 다 묶어놨어요. 아, 시금치는 이제 시금치는 이렇게 아직까지 안 나요. 시금치는 상당히 늦게 난 씨앗을 심으면 시금치는 상당히 늦게 나온 그러한 작물이에요. 토마토는 이번 태풍 때 잘 견뎠어요. 토마토 토마토 많이 열었는데 지금 손이 없어갖고 내일 모레 다 오늘은 토마토 아, 많이 열었어요. 이렇게 토마토 나무가 큰 것은 상당히 드문데 저희 밭은 참 햇빛이 좋아서 그런지 토마토가 이렇게 밀립니다. 안에 보면은 토마토가 지금 많이 열어 있는데 오늘은 무화과 나무는 또 이렇게 이렇게 토마토가 지금 막 이렇게 커요. 무화과 나무는 다시 또 이제 순치기를 한번 했어요. 옆에 있는 순치기를 다 쳐줘야 이 양분이 다른 데로 안 가고 과일로 가고 다 쳤어요. 지금 순치기를 한번 싹 해서 필요 없는 거 다 잘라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 저 무화과 쪽으로 양분이 안 가갖고 그렇게 안, 커, 안 커요. 다 이렇게 잘 크지. 올해는 무화과 작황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참 무화과 맛있어요. 많이 열었죠. 많이 열었죠. 뒤쪽으로도 무화과 천 무하게 열었어요. 아, 토마토는 꽃이 많이 폈어요. 아, 이런 데 다 익을 겁니다. 다 익었고 엄청나죠. 저 밑에도 막 이런 데도 막 널널하니, 예, 이렇게 잘 놀고 있어요. 아, 오늘 풀베기, 바가로 풀베기 하고 힘들어요. 풀베기 하고 그리고 무화과나무 이렇게 가지치기 해갖고 햇빛이 많이 볼수록 많이 벌도록 만들어야 알이 굵고 그래요. 아, 그리고 이렇게 박가를 다 쳤어요. 박가를 쳐야 또 풀이 다 오늘 다 쳤어요. 사과나무, 콩 잘 떼고 콩도 전부 다 줄로 다 묶었어요. 다 줄로 가 줄로 묶어야 이것이 바람에 안 나리고 땅에 안 쳐지지. 그렇지 않으면 전부 쳐져 버리거든요. 저쪽 가쪽으로는 태풍이 불거나 바람이 불면 지지해 주기 위해서 옥수수를 심어갖고 지지로 만들어져요. 햇빛은 좀 가려도 그래도 저렇게 해놓으면 상당히 저, 저런 옥수수들은 아직 이 차 옥수수 심었어요. 콩이, 콩도 안에 지금 줄이 다 있어요. 대나무 꼽아갖고 넘어지지 않도록 다 해놨어요. 아, 저희 밭에 최고 또 거수한 것은 이렇게 물이, 물이 이렇게 잘 나와요. 이런 물통이 두 개나 있어요. 네, 물통이. 그러니까 농사 짓는데 좋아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물이 잘 해갖고 이런 물탱크에다가 받아놓고 농사를 짓고 이렇게 하면 좋아요. 물, 물은 한 도라무통으로 여섯 개 정도가 받아져요. 아, 여기 한번 봐보시죠. 호박. 애호박 나무인데 두 그루 심어놨는데 이렇게 커요. 두 그루 심어놨는데 이렇게 커요. 여러분들이 그 안쪽에 나무 가지를 많이 꼽아놓고 이렇게 하면은 돼요. 그 대신 두둑을 크게 만들어줘야 돼요. 호박 두둑. 큰 호박 두둑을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두 개 만들어 갖고 했는데 이렇게 커요. 뭐야, 엄청 땁니다 지금. 많이 열었어요. 계속 열어요. 애호박은 보통 이틀에 한 번씩 땁니다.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되고, 그리고 녹두도 계속 따가고 있고, 포도도 지금 제가 포도 저번에 백송이 말했잖아요. 이 녹두 백송이, 백송이 더 열어, 백송이 이상 열어요. 이런 백송이 전부 지금 다 포도 지금 다 열, 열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엽니다. 이 포도나무 한 개. 꼭 여러분들도 농장을 할 때 꼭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제가 소개한 나무는 전부 다 심어놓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합방송으로 잘해요. 그냥 한 게 아니라, 저는 한 게 아니라 꼭 농장하는 사람들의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해요. 다 지금 포도 엄청 열죠. 엄청 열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농장을 할 때 꽃나무, 장미 꽃나무들 이렇게 대파도 잘라 갖고 지금 또 대파도 이렇게 다 심어놨어요. 아, 일로 한번 더 가. 이건 장미 꽃나무고, 장미 꽃나무, 태풍 때문에 꽃나무고, 다 이 돈으로 사야 돼요. 이 가, 가쪽으로는 전부 다 수선화 다 심어져 있어요. 겨울 되면 수선화, 초봄 되면 수선화 엄청 펴요. 이제 깨는 저희들이 어제도 수확을 하고 태풍 때 전부 이 줄로 다 묶었어요. 예, 줄로 묶어갖고 지금 다 이렇게 묶었어요. 묶어자면 다 넘어가 버리면 그동안 사 개월 이상 정도 이 농산물을 심었던 것이 다 넘어가 버려요. 지금은 이제 전부 그렇게 엊그저께는 그렇게 그 좋았던 것이 태풍 때 넘어지고 했던 것이 일부 저희들이 한 삼 일, 사 일 먼저 수확을 했어요. 어저께도 수확을 하고, 그래서 한쪽 가쪽으로는 이렇게 또 각종 호박들, 애호박들 이렇게 철조망 가로 이렇게 해놓으면 농산물들을 쉽게 하면서 엄청 즐겁게 따먹을 수가 있어요.
풀도 없어요. 저희 밭은 풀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워낙 다 매버려요. 사전 관리를 해갖고 다 매버려요. 풀 없는 밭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여기도 콩을 따먹기 때문에 철조망을 여기 일중, 여기 이중 해갖고 이중으로 쳤어요. 전부 이 사람 손이 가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 엄청난 땀이 필요해요. 깨 한번 봐보세요. 깨. 보통 삼십 단으로 이루어진 깨입니다. 아, 제가 다시 한번 또 보여주지 않을 수가 없네. 삼십 단까지 갑니다. 삼십 단. 전부 다, 전부 다. 아, 삼십 단까지. 삼십 단까지 이렇게 깨가 잘 됐어요. 깨 지금 계속 수확 중입니다. 전부 깨는 이 꽃다리를 다 띄었어요. 띄면, 야, 전부 다 저 띄었죠. 야, 전부 다 띄었어요. 띄면 알이 굵어요. 그리고 이쪽 가쪽에도 또 이제 호박나무, 각종 이제 정원수 꽃나무 이렇게 이제 수확을 이번 태풍 때 까리꽃이 네 개 심어갖고 막 그냥 잘 따먹고 있어요. 까리꽃이는 그렇게 많이 심을 필요 없어요. 한 네 개 정도 심어갖고 각종 복분자, 복분자도 지금 계속 땁니다. 호박도 이렇게 하고 따고 이렇게 땁니다. 아, 복분자. 여기는 거의 복분자 밭입니다. 근데 가운데 저게 이렇게 깨, 깨 다 이렇게 줄로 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늘 심었던 자리 깨 이렇게 심고, 이것은 이제 무광, 감자순, 어, 수확, 감자순, 고구마, 아, 고구마순, 고구마 따내고 지금 남아있는 거 이렇게 나눠도 순을 또 따먹을 수가 있어요. 각종의 복숭아나무고 저쪽에도 또 무화과나무가 있습니다. 아, 예. 근대가 아니고 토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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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란대가 이렇게 커요. 각종 과일나무, 사과나무도 잘 크고 있고 이렇습니다. 꽃나무 이렇게 꽃도 이제 뒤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태풍 때 올해 내년에는 자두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다 이제 정구지, 정구지, 그리고 이거 백합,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정구지 이것만 해도 상당히 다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정구지. 아, 이런 건 이제 자두나무. 이제 땡초 어저께 또 다 땄어요. 따고 오늘 방지제하고 한번 하고 이렇게 이제, 이제 되고 있어요.
태풍 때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이것은 이제 아사히 고추들, 고추도 많이 열었어요. 그래서 잘 뗐어요. 올해, 올해 고추는 그런 대로 잘 뗐어요. 다 붓고추로 다 따내고, 이쪽 가쪽은 전부 다 이제 둥글레, 둥글레. 그리고 이쪽은 또 땡추, 땡추. 따먹을 수 있는 건 둥글레, 둥글레고, 이건 이제 바로 일반 고추들, 고추들 심어갖고 이렇게 가쪽으로 다시 정구지를 또 이렇게 심어놨어요. 파릇파릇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취나물 계속 잘 크고 있어요. 대추, 대추 나무인데 대추가 계속 열고 있는데 이번 바람에 대추가 좀 많이 떨어졌네요. 대추, 대추나무, 대추나무, 대추나무. 그래서 대추가 조금 많이 열었어요. 그건 아직 연식이 조금 그래갖고 이것은 또 이제 딸기밭. 제가 이렇게 소개를 자주 한 것은 이제 성장 과정을 한번 보라는 겁니다. 이렇게 블루베리, 블루베리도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해놓으면 한 개씩 이렇게 따먹고 엄청 따. 지금 일곱 번째인가 땄어요. 앞으로 한 세 번은 더 딸 수가 있어요. 야, 아직도 블루베리가 남았어요. 여러분들도 농장을 할 때 이러한 나무들을 심으면 참 좋아요. 자두나무고 각종 배나무고 태풍 때 손상이 없, 없이 잘 버텨준 농산물에게 고맙고, 그리고 잘 준비한 주인에게도 농산물들이 많이 고마워할 겁니다. 아직 큰 문제 없이 바람은 좀 많이 불었는데 그랬어요. 자두는 엊그저께 다 땄어요. 자두가 이 나무가 상당히 많이 열은 자두나무예요. 자두나무, 자두나무. 앞으로 한 사 년 정도만 있으면 자두 엄청날 겁니다. 여기는 각종 생강, 생강 올겨울에 생강, 음, 각종 아사히 고추들, 고추나무, 그 비타민 고추 딱 먹을 것만 이렇게 다 심었어요. 여기에 보면 엊그저께 참외나무가 별로 안 컸었는데 지금 이거 이제 자리 콩 심고 참외나무. 요 뒤쪽은 이제 오이나무인데 엊그저께 오이 엄청 땄어요. 오이 한 서른다섯 개 정도 땄어요. 여기 예, 전부 다. 지금도 오이가 많이 보여요. 여기 한 서른다섯 개 정도 따갖고 오이 장아찌 다 준비하고 준비 끝났어요. 다 했어요. 오이 엄청 지금 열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밭을 잘 이용을 하고 그물을 오이 같은 것을 타가고 참외 같은 것을 타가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수확을 많이 해요. 각종 밀감나무, 밀감나무 뒤에도 또 감나무, 그리고 또 여기는 또, 또 무화과나무. 저희들은 무화과나무가 한 열, 열한 그루 정도, 열두 그루 정도 있어요. 음, 구석구석 틈새 있는데 다 이렇게 풀 안 날 수 있도록 심어놨어요. 이거는 복숭아나무. 그 여기는 이제 엊그저께 바람 때문에 다 이렇게 묶어놨는데 그래도 조금씩 넘어갔네요. 오이 엄청 엽니다. 야, 엊그저께 많이 다. 오이 엄청 열었죠. 저, 저, 엄청 열어요. 잘 자란 게 다 오이거든요. 엄청 열 겁니다. 아, 오이 많이 나. 그리고 여기 참외, 각 참외, 옥수수. 옥수수가 살짝이 넘어졌었는데 이렇게 많이 묶어놔도 태풍이 오니까 다 넘어졌어요. 여러분들도 사전 준비해갖고 태풍 대비 잘 해갖고 하여튼 농사 짓는데 큰 문제 없도록 해주시면, 농사는 사전 준비, 주인의 발걸음, 풀 안 나게끔 다 해야 돼요. 풀이 없는 거에 아니라 사람이 전부 다 풀과의 풀이 없는 농사를 지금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 풀이 없지, 밭과 산에 풀이 없는 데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거의 저희는 이 풀을 잘 매가지고 최대한 모든 영양분들을 농산물에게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러한 지혜입니다. 아, 오늘도 거제 농사달인과 함께 시청해준 시청자 여러분 고맙고, 여러분들도 꼭 농장을 할 때 이러한 이러한 나무를 심으면 참 좋더라 라는 것을 보여주기, 보여주고 싶고, 이러한 이러한 농산물들을 심으면 아, 좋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거제 농사달인과 같이 함께 해준 고마운 마음 감사합니다. 많이 덥습니다. 그럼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